사월 십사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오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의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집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아멘. 인생은 관심입니다. 관심이란 마음을 두는 것입니다. 관심을 가지면 보게 됩니다. 관심을 가지면 듣게 됩니다. 우리는 보이는 대로 보는 게 아닙니다. 보고 싶은 것을 보게 됩니다. 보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성경을 읽을 때에도 우리의 관심을 따라서 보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출애굽기에서도 새삼스럽게 핵심 주제가 구원일 수 있지만 예배라는 관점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출애굽기의 핵심 주제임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의아해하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자, 여기서 섬긴다란 말은 예배입니다. 하나님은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한 후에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한 다음에 바로를 찾아갑니다.
바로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되는데 일 절 보시면요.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바로의 반응은 탐탁지 않은 반응을 이제 보이죠. 이 절에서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함으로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어, 바로는 이전보다 더욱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학대했습니다. 그리고 벽돌을 만들 재료를 주지 않고 벽돌을 전과 같은 수요대로 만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는 하나님께 경배하려는 그 이유가 게으름이라고 말을 합니다. 팔 절 말씀 보니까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리고 십칠 절에서도요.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예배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은 예배가 게으름을 피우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무가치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동만 가치 있게 생각하지 예배를 가치 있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까닭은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을 떠나는 것을 막았던 것이죠. 이런 일은 오늘날에도 똑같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경배하려고 할 때 가족과 그리고 직장에서 핍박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을 만날 때 우리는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우리는 그 시험을 이겨야 하는 것이죠. 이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바로의 손에서 끌어내시기 위해 거듭 재앙을 보냅니다. 재앙의 고통이 거듭나자 바로는 전략을 변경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 예배드린 것 자체를 거절했던 그는 예배 장소에 대한 협상을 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이스라엘 예배는 이집트를 떠나 광야에서 예배하도록 명령을 하셨죠. 오 장 일 절을 제가 다시 한번 더 보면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광야에서 내 앞에서 절기를 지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장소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는데 장소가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성장하는 것도 장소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똑같은 나무도 화분에 심느냐 넓은 땅에 심느냐에 따라 큰 차이가 납니다. 좋은 땅에 심는 것과 척박한 땅에 심는 것도 큰 차이가 나는 것이죠. 좋은 귤도 척박한 땅에 심으면 탱자같이 됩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바로의 손 아래에 있었다면, 그들이 계속해서 애굽 땅에 있었다면 그들은 위대한 민족으로 성장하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을 위해서 좋은 영향력을 받을 수 있는 사람과 장소를 선택하십시오. 그곳에서 그 사람과 함께 예배를 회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한 예배는 우리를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모아줄 것입니다. 천구백십사 년 크리스마스 휴전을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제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된 지 불과 몇 개월, 서부 전선에서 독일군과 연합군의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전쟁이 곧 끝날이라는 희망은 진작에 사라져갔습니다. 양측 병사들은 지옥 같은 전쟁이 최소한 몇 년간 지속될 것이라고 직감을 했습니다. 양측의 참호가 길게 뻗어 있고 그 중간에 소위 무인지대가 형성되었습니다. 그런데 크리스마스 이브에 갑자기 비공식적인 휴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독일 병사들이 독일어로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부르기 시작하자 반대편 참호에서도 영어로 같은 찬양을 울려 퍼졌던 것이죠. 몇 시간 전만 해도 서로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던 병사들이 그 시간에는 목소리를 합하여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했습니다. 어느새 병사들은 각자의 참호에서 무인지대로 나와 선물을 교환하고 또한 장례 예배를 드리고 함께 축구를 했습니다. 그날 밤과 이틀 날까지 서부전선을 따라 약 십만 명의 병사들이 무기를 내려놓게 됩니다. 천구백십사 년에 이 거룩한 밤만큼 성육신에 관한 찬양이 총소리를 멈추게 만들었었던 것이죠. 아주 잠깐이었지만 그 땅에 평화가 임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서로 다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교회라는 곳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서로 예배함으로 하나 되게 하십니다. 함께 모여서 드리는 곳에서 한 말씀을 듣고 한 찬송을 부르고 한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한 마음으로 우리를 모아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수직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고 수평적으로는 공동체를 하나로 연결시키는 끈입니다. 예배가 사라지면 언제 깨질지 모르는 유리와 같은 모임이 됩니다. 공동체를 세워가신 하나님, 그리고 공동체를 통해 예배를 받기 합당하신 그 하나님을 구하며 오늘도 예배의 삶, 그리고 서로 하나 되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도들의 삶의 개인 예배가 회복되게 하시고 모이는 교회로서 공동체성을 더욱 세워가는 새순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일 예배, 수요 예배, 새벽 예배, 다음 세대 예배마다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합심하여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새순교회가 새롭게 진행되는 청빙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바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공동의회까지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준비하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공평과 공의와 정의가 물같이 흐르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미자립 교회들이 코로나 상황을 잘 견뎌가게 하시고 농산어촌 교회와 목회자들에게 주께서 힘과 위로를 주옵소서. 미얀마 땅에서 무고한 피를 더 이상 흘리지 않게 하시고 미얀마 땅의 선교사님들과 교회를 지켜 주옵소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아이국의 오세날 강보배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허락하신 다음 세대 아이들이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다음 세대 지도자들로 양육할 수 있도록 지혜와 계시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가족 모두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일에 피곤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늘 승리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환우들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김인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순근 권사님, 김봉남 권사님, 조금열 집사님, 안행순 집사님, 최혁기 성도님, 정성희 집사님 어머님을 위해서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